38과 일할 맛이 나요. 대화1,
리한 씨 회사는 분위기가 어때요?
동료들끼리 서로 위해 주니까 항상 즐겁게 일하는 편이에요.
회사 분위기도 자유로운 편이에요?
글쎄요. 규율은 좀 엄격한데요. 윗사람들이 아랫사람을 많이 배려해줘서 일하기는 편해요.
정말 부러워요. 그러면 훨씬 일할 맛이 나겠어요.
맞아요. 회사 오는 게 즐거우니까 일도 더 잘 돼요.
대화2.
투안 씨, 조금 전에 바루 씨하고 왜 싸운 거예요?
별일 아니에요. 바루 씨가 제 말에 대답을 하도 안 해서 저를 무시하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기계 소리 때문에 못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럼 서로 오해한 거네요? 이젠 화해했지요?
그럼요. 저도 사과했고 바루 씨도 미안하다고 했어요.
잘했어요. 동료끼리 잘 지내야지요.